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미국 셧다운, 뭐 오래전부터 예상했던 시나리오죠. 오늘일 것 같아요. 그 와중에 비트코인 암호화폐는 어떻게 될지 참, 어떻게 보면 지금이 딱 기회일 수도 있고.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자, 어쨌든 금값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암호화폐도 상승을 해야만 답이 나오는데, 비트코인 미국 셧다운 우려에 안전자산으로 부각이 됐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과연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트럼프가 너무 지금 장난질을 많이 치고 있죠. 전 세계를 싸돌아다니면서 이곳저곳에 뇌관을 심고 다니죠. 금방이라도 폭발할 것 같죠. 관세 정책, 이민 정책, 전쟁, 그 와중에 또 계속해서 미국은 UFO를 노출을 시키고, 참 뭘 하려고 이렇게 대중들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옮기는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요. 관세 정책, 이민 정책 모두 다 원위치로 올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무언가를 하겠죠, 미국은. 어쨌든 트럼프 또한 체스판의 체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누군가는 트럼프를 조종하고 있겠죠. 대표적인 인물이 3명 정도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조지 소로스, 그리고 일론 마스크, 그리고 트럼프의 사위 제레드 쿠슈너, 얘네들이 트럼프를 움직이는 deep state 세력이라고 너무나 많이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격을 당했던 찰리 커크, 그 또한 어떻게 보면 그 누구의 편도 아닌 희생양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어쨌든 요거는 저희 뇌피셜이기 때문에 그렇게 깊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관세 정책이든 이민 정책이든 다시 원위치가 될 건데, 원위치 됐을 때 트럼프가 존재할 건지 아니면 트럼프가 없는 상태에서 원위치가 될 건지는 조금 더 지켜보는 게 맞겠죠. 그런데 오히려 후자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는 행동들은 왜 그러겠습니까? 커뮤니티에 쏟아지는 사실적 팩트에 대한 뉴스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왜 그랬을까? 과연 뭐가 있을까? 무엇을 위해 저러고 있을까? 왜 저렇게 욕을 처먹고 있을까? 그거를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죠. 항상 뒷배에는 돈이 깔려있다. 그리고 형님들의 지상 최대 목표는 뿌려대는 달러를 회수해야 된다. 그게 가장 큰 목표죠. 그러면 그 관점에서 봤을 때 트럼프의 행동들이 이해가 되죠. 제가 뭐 두 번 정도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트럼프는 미친 행보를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그 어떤 태클도 없이 신노예법 Genius Act법을 통과시켰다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 번 더 시험대에 오른다. 그리고 미국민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를 주려고 한다. 왜 공포를 주려고 할까? 흡사 지금의 상황이 몇 년 전 인류에게 다가왔던 공통된 문제거리가 있었죠. 그때와 거의 비슷한 상황을 계속 트럼프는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언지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백만장자 트레이더 XRP 다음 단계는 빠르고 공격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빠르고 공격적이다. 항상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거죠. on-chain 데이터를 보고 있는 autobot들은 굉장히 빠르게 개미들이 던지면 상승시킬 거라 생각을 합니다. 뒤도 보지 않고 공격적으로 쭉 쏴버릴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발 제 영상을 다른 분들에게 전달하지 마세요. 그냥 <laughs> 여러분들만 보세요. 조회수가 좀 덜 나와야 되는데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가격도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팬딩 멤버십 광고 좀 할게요. 팬딩 측에서 압박이 들어오네요. 너무 광고를 하지 않는다고, 더보기란에 그냥 띡 올려놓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고 <laughs> 이야기를 좀 하라고 합니다. 팬딩 멤버십 요거 보이시죠? 월 이용액은 5만원이고요. 매주 월요일, 목요일 저녁 8시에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두려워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친구랑 소주 한잔 했다 생각하시고 참여하시면 노래도 부르고 세상 사는 이야기도 하고 책 이야기도 좀 하고요. 그리고 항상 모든 이슈의 마지막은 코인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 중에서도 XRP로 마무리를 짓죠. 요새 제가 좀 눈여겨보는 데이터가 2018년, 2019년 데이터예요. 그놈의 새끼들이 그 시절에는 어떤 말을 했나, 그리고 그때 이야기했던 인플루언서 중에 누구의 말이 맞았나. 재밌겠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과거는 어쨌든 미래를 살리니까. 자, 월 5만원 두려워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laughs> 멤버십 참여를 하셔서 그곳에서 다른 분들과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하시면 좋지 않을까요? 손해보는 건 일도 없을 것 같은데 그건 뭐 제 생각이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을 설득시킬 이유도 없고요. 이해시킬 이유도 없어요. 그냥 저의 생각을 낱낱이 세세하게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쌈박하게 깜찍하게 부드럽게 이야기할 뿐입니다.
어쨌든 제 생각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갈 겁니다. 그 결정의 순간에, 그 결정의 시간에 여러분들의 손가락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제가 잘 모르죠. 근데 분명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굳이 바뀌지 마시고 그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익절은 진리고, 그게 여러분들의 그릇이고 여러분들의 운명이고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상상할 수도 없는 꿈을 가져야만 그 꿈이 이루어진다. 가짜는 짜잔한 꿈은 꾸지도 마라. 차나 집을 바꾸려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사시고 인생을 바꾸고 싶다. 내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인생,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의 인생까지 바꾸고 싶다면 X땡땡에 투자해라. 그리고 멍 때려라. 그게 지금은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가장 훌륭한, 가장 멋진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추석이 이제 내일부터 연휴죠. 추석 연휴 때 어느 정도의 방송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하고 싶을 때, 제가 땡길 때 영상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부디 좀만 먹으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사람 조심하시고 코인 이야기 하지 마시고, 잘 아시겠지만 비트TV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이 XRP를 통해서, 비트TV를 통해서 이 어렵고 힘든 시절 잘 넘기시고 백만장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